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불 만들어 드릴 전문가 세력대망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관심있게 지켜봤던 종목 중에 한 종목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기업이 바로 무슨 기업이다? 나노씨엠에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오늘 상한가를 가게 됐는데 바로 세계 최초 원자외선 평면 램프를 개발을 했다라는 소식에 오늘 바로 상한가를 딱 하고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종목군들을 못 잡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바로 이곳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로 숫자 칠칠 보내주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후속주를 공개를 했는데 오늘 그 후속주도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즉, 나노 씨엠에스를 내 포트에 담지 못했다, 아쉽다 하시는 분들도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바로 이곳이죠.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로 숫자 칠칠 번호만 눌러주시게 되면, 보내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바로 오늘 후속주를 공략해 드렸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로 숫자 칠칠만 보내주시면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군들을 계좌에다가 딱 하고 올려드리도록 할 거니까는요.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왜? 저희가 나노 씨엠에스를 놓쳤기 때문에 어떠한 종목을 잡았고요. 바로 램테크놀로지를 잡았고요. 램테크놀로지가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뭐가 나왔고 상한가가 나왔고, 우리는 나노를 놓쳤지만은 추가적으로 램테크를 수익 낼 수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디로? 바로 여기로 문자 주신 분들만 이렇게 램테크놀로지 상한가를 만들어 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냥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로 숫자 칠칠만 보내주시면 바로 내일 올라갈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저희가 공략해 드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수익이 났는지 안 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신 것처럼 오늘 램테크놀로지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이일 날, 자, 램테크놀로지 수익 십구 퍼센트 실현된 부분들 확인이 되고 계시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이십이일 날 역시나 램테크놀로지 수익 십사 퍼센트 실현된 부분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오늘 램테크놀로지 수익 십팔 퍼센트 실현. 자, 그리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까? 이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 그리고 이십칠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까지 이 모든 것들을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저희가 바로 급등할 종목으로 공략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이죠. KEC에 이어서 오늘도 추가적으로 공략했던 종목 램테크놀로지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이곳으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내일 바로 급등할 종목을 공략해 드린다는 겁니다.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이로 숫자 칠칠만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불 만들어드릴 전문가 세력 대망이었습니다.